매일 아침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대림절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35절의 말씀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습관이라는 것은 어떠한 행위를 오랫동안 반복하면서 그게 익숙해져 버린 상태를 말합니다. 좋은 습관이든 나쁜 습관이든 누구나가 다 자신만의 습관을 가지고 있죠. 예수님에게도 기도라는 거룩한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이른 새벽 동이 트기 전부터 깨어서 기도하셨고 그 이후로 사람들을 만나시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사역을 하시는 중간에도 시간이 날 때마다 무리를 떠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고난을 앞두고서도 주님은 기도하셨죠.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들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기도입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들의 시간을 구별해 기도할 수 있는 이 대림절의 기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나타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도의 모범이 되셨던 주님과 같이 우리들에게도 기도의 습관이 잘 잡혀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날마다 주님을 찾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에 저희들의 음성을 들어주시옵소서. 주님처럼 기도에 힘쓰는 저희들의 영혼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